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갤럭시 탭을 샀어요. 갤럭시 탭을 사서 오늘 소개하는 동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배경화면은 요즘 제가 덕질하는 소설 속 남자 주인공이고요. 갤럭시 탭 샀는데 저는 좀 큰 거 좋아해서 갤럭시 탭 FE 플러스 모델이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펜인데요. 펜은 요거는 요거 공짜로 들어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화면 통과하고 이렇게 노트는 쓰는 거랑 비슷해요. 근데 이번에 갤럭시 탭 모델은 그게 들어있더라고요. 굿노트 어플이 무료로 들어가 있어요. 굿노트 어플이 들어가 있고요. 뒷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일기장에 제가 오늘 만들어봤는데 이쁘죠? 아이패드도 좋지만 갤럭시 탭이 더 편리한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뒷모습 보여드릴게요. 뒷모습은 지금 이렇게 좀 큼지막해요. 이쁘죠? 이쁘죠? 지금 저의 새로운 저의 친구가 생겼고요. 제가 요즘에 저는 요걸로 보통 이 음악 들으려고 샀고요. 요즘 음악 듣는 거 좋아해서 스케줄 관리 같은 것도 틈틈이 해줄 거예요. 그럼 안녕.